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고 남겨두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시험하기 위하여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일으키신 하나님. 하지만 이 여호수아 세대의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고 더 이상 전쟁의 경험이 없는 이후의 세대들을 가리킨다고 하겠습니다. 아무리 치열한 정복 전쟁을 했다 할지라도 세월이 흘러서 그 전쟁을 경험한 세대들이 떠나고 나면 전쟁을 모르는 세대들은 그 전쟁이 얼마나 치열했는지 제대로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전쟁을 경험하지 않은 세대이기 때문에 전쟁의 끔찍함이나 그 치열함을 깊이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들을 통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듣기는 들었겠지만 몸으로 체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신지를 경험으로 아는 것은 어려웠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테스트, 하려고 하셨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자손들의 삶은 이러한 하나님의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평안할 때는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신뢰하는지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련을 겪거나 고난을 겪게 되면 진짜 믿음이 있는지, 하나님을 진실로 의지하고 신뢰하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쫓겨나지 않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믿음을 시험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전쟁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전쟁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하게 된다면 만약 그 후에 어떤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을 제대로 대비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 여호수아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쟁을 경험했던 것처럼 이후의 세대들도 침략과 공격으로부터 민족을 보호하고 백성들을 보호하는 법을 그들이 직접 경험하고 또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배움이란 그저 지식으로 이론으로 되지 않고 실제로 겪어봐야 진정한 공부가 됩니다. 내 것이 되는 거죠. 우리의 믿음도 그냥 저절로 세워지고 뿌리가 내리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고 경험해야 믿음도 세워지는 거죠. 특별히 삶의 고난이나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그것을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이겨내고 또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왜 내 삶은 이렇게 고난이 끊이지 않는가, 또 문제가 여전히 내 삶에 그대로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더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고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도록 하기 위하여 고난을 허용하시고 또 그냥 그대로 두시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였습니다. 그 결과 그 후세대 사람들이 그 짐을 떠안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삼 절에 보니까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 또 가나안 족속, 시돈 족속, 히위 족속, 이 족속들이 대표적으로 가나안에 머물러 있는, 쫓겨나지 않는 족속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사 절이죠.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하나님의 테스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우면 금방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또 믿음의 길로 가기보다는 세상적인 방법을 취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문제를 만나면 전혀 믿음이 없는 사람과 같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믿음으로 행하는지 말씀의 길로 가는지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죠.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믿음의 길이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세상의 길로, 불신앙의 길로, 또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로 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럴수록 고난은 더 깊어진다는 거죠. 이스라엘 사사시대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습니다. 정말 그들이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하나님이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 절 이하에 보면 이 족속들이 그곳에 계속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았고 자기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었습니다. 분명히 그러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십 계명의 일 계명, 이 계명을 어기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일을 그들이 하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영향보다는 나쁜 영향을 받기가 쉬운 것이 사람입니다. 인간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들을 어기고 불순종의 길로 갔고 그 결과 그들은 고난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칠 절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사들이 이제 등장을 하죠. 앞 본문까지는 사사기 전체에 대한 설명이고 서론에 해당한다고 하겠습니다. 칠 절부터 이제 사사들이 나오고 총 열두 명의 구체적인 사사의 이름이 소개가 되는데, 오늘 첫 번째 소개되는 사사는 옷니엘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시대의 패턴, 사이클을 아주 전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악을 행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무엇에 빠지면 진짜 중요한 것들을 잊어버릴 때가 있죠.
우리가 세상에 빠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다가도 세상이 너무 좋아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어느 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더 이상 하나님 앞으로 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그렇게 믿음 생활했던 사람이 어느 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더 이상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늘 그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생각해야 우리가 믿음의 길로 나아가고 믿음의 행동을 하게 되는데 잊어버릴 때가 많다고 말입니다. 세상에 푹 빠져 있으면 아, 내가 지금 믿는 사람이지, 믿음의 길로 가야지 생각이 나고 다시 그것을 내가 기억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하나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다가 주말이 되면 퍼뜩 생각이 나서 아, 내일은 교회 가는 날이구나, 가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겨우 믿음을 지키고 연명하듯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어요. 잘 믿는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믿음에서 멀어지고 본능적으로 우리는 우상의 길로, 세속의 길로, 불신앙의 길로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렇게 된 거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죠.
그래서 메소비다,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이스라엘을 파셨습니다. 그들의 침략을 당하게 되고 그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무려 팔 년 동안. 이것이 사사시대의 전형적인 사이클입니다. 팔 년 동안 구산 리사다임의 지배를 받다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고통을 겪게 되니까 하나님이 생각이 난 겁니다. 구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하나님을 잊었던 그들이 고난을 당하니까 하나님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의 힘으로 그 고난에서 벗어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그 고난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어떻게 하신가요? 한 구원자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바로 사사를 하나님이 부르, 세우시는 거죠. 그가 누구냐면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입니다. 이 옷니엘에 관한 기사는 벌써 일 장 십삼 절에 나오죠. 첫 번째 사사입니다. 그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옷니엘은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게 되고 이스라엘을 메소보다미아의 지배에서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그가 십 절이죠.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니까 옷니엘이 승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잘 되고 못 되는 것, 승리하고 패배하는 것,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러한 전쟁의 경험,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경험을 통하여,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고, 그 결과 십일 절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사십 년 동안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백성들, 그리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온함을 누린 겁니다. 이것이 사사시대의 전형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방식이고 또 사이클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다시 또 악을 범하는 것이 이제 내일 본문 십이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평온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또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느슨하게 만들고 믿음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원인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직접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또 어, 생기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것은 곧 뭘 말합니까? 제대로 믿음의, 믿음의 전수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더욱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평강 주셨을 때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하면서 믿음의 길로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